보청기는 꺼놨나? 아니, 통역사가 왜 자꾸 끼어드는 겁니까? 거기 당신 뭘 그렇게 손짓까지 해가며 설치십니까? 죄송합니다만 저는 손흥민 씨의 수어 통역을 맡은 사람입니다. 통역, 누가 허락했죠? 이런 식으로 진행 방해하는 사람은 필요 없습니다. 나가주세요. 잠깐만요. 지금 저를 내쫓으시는 건가요? 당연하죠. 여기서 상황 헷갈리게 만들 거면 나가라니까요. 저도 손흥민 씨와 함께 초청받아 온 공식 통역사이니 제 역할을 존중해 주셔야 합니다. 누가 그런 권한을 줬느냐는 겁니다. 그리고 당신, 내 말 안 들립니까? 보안 요원, 이 사람 당장 밖으로 끌어내. 장내 분위기는 갑자기 싸늘해졌다. 카메라 플래시가 멈추고 서로 웅성거리던 사람들도 일제히 시선을 이쪽으로 돌렸다. 더운 여름 공기 속에서도 현장은 냉기마저 느껴졌다. 젊은 프로듀서로 보이는 남자가 마이크를 부여잡고 질색을 하며 소리치고 있었다. 손흥민의 표정은 순간 당황으로 일그러졌다. 통역사는 주춤거리며 뒤로 물러섰다. 바로 옆에서 지켜보던 어느 작가가 숨죽인 목소리로 중계 카메라 옆 스태프에게 속삭였다. 이거 녹화되고 있어요, 맞죠? 이 장면 그대로 방송에 나가면 큰일 날 텐데. 다른 스태프는 대답 대신 카메라 앵글을 재조정했다. 긴장감이 더 짙어졌고 모두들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지켜보고 있었다. 이제 시작인데 이렇게 진통이 있을 줄이야. 맞아요. 그런데 구독자들도 이 상황 보고 가만히 있진 않겠죠. 어쩌면 이게 시청률이나 조회수 폭발의 계기가 될지도 모르겠네요. 그러나 누군가 조용히 답했다. 그 전에 우리 프로그램 자체가 중단될 수도 있어요. 다음 소식이 궁금하겠지만 지금 당장 이 난장판부터 어떻게든 수습해야 할 것 같네요. 조용! 지금부터 내가 진행을 다시 잡을 테니 다들 지켜보기나 하세요. 프로듀서가 마이크를 꽉 쥐며 명령하자 간신히 움직이는 에어컨 소리만 들릴 정도로 현장이 잠시 멎었다. 여기가 서울 서강 미디어 센터 맞죠? 이렇게 휘황찬란한 스튜디오 처음 와봤어요. 그러게요. 디지털 장비가 잔뜩이네요. 카메라가 몇 대나 되는 거야? 방송국 직영 스튜디오라니까요. 제작비가 남다르다더니 정말이네. 서로 속삭이던 스태프와 관객 몇 명이 무대 옆을 둘러보며 감탄했다. 전면 LED 스크린에 손흥민 특별 기자회견이란 글자가 빛나고 있었다. 결국 이런 대형 스튜디오까지 빌렸는데 분위기가 험악해질 줄은 몰랐네요. 그래도 한류스타 초청 이벤트라고 홍보했으니 곧 엄청난 시청자 몰릴 겁니다. 그만큼 구독도 유도해야죠. 게다가 손흥민 씨가 직접 나오는 자리니 우리 구독자들도 끝까지 지켜볼 테니까요.
맞아요. 그나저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관건이겠죠. 계속 보면 뭔가 더 큰 소동이 일어날 듯한데. 일단 다들 조용히 좀 하세. 장소가 넓다고 떠들어대면 어디 합니까? 누군가 주변 사람들을 눈치 주듯 쳐다보았다. 서강미디어센터는 각종 화려한 장비와 신식 무대 시설을 자랑하며 유명 행사를 자주 개최하는 곳으로 명성이 높았다. 전면 벽은 스크린으로 뒤덮였고 방음이 잘 된 대형 홀 안에는 반원형 좌석이 계단식으로 배치되어 있었다. 축구팬과 관계자들, 언론인, 그리고 스태프가 수백 명 모여 있었는데 프로듀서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웅성거림이 곧 가라앉았다. 에어컨은 한껏 작동 중이지만 팽팽한 긴장 탓에 땀이 흘러내릴 것 같은 무거운 공기가 느껴졌다. 프로듀서님, 여기저기서 질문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스태프 한 명이 조심스레 말을 걸었다. 됐고, 먼저 통역사를 쫓아낸 뒤에 질문을 받든지 말든지 하겠습니다. 그럼 다른 스태프나 관계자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요. 내가 누군지 몰라요? AJN 네트워크의 핵심 프로듀서임니 이 정도 권한은 있어요. 하지만 수어 통역은 장애인 시청자들도 고려해야 하고 손흥민 씨가 직접 요청한 부분이라. 난 상관없어요. 메인 PD인 내 권위에 도전하지 마세요. 바로 옆에서 손흥민이 선선히 말을 꺼냈다. 프로듀서님, 통역사분은 제 의사소통을 도와주는 중요한 분이십니. 그리고 우리나라 농인 팬들도 많아서 사전에 협의까지 끝냈고요. 손흥민 씨, 제가 보기엔 굳이 필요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 난 당신이 뭘 말하는지 다 알아들을 수 있으니 그런 표시 같은 건 showing에 불과해요. Showing이라뇨? 전 팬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싶을 뿐입니다. 아, 이렇게 귀찮게 군다면 나도 생각이 달라지죠. 조습. 그럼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해요. 대신 제가 불편하다 생각하면 언제든 통역사 퇴장 조치할 겁니다. 일부 방청객이 아연실색하며 소곤거렸다. 저 사람이 바로 그 유명한 프로듀서라던데 인격적인 문제가 좀 있다더니 설마 이렇게 대놓고 막 대할 줄은. 이거 큰일인데 만약 이런 장면이 전국 방송으로 나가면 항의가 빗발칠 텐데 오히려 시청률에 불이 붙을 수도 있어. 근데 저건 너무 무례하잖아. 다른 중견 방송사 관계자가 옆 사람에게 조용히 말을 건넸다. 손흥민 씨가 여기 왜 온 거지? 단순 인터뷰는 아닐 텐데. 들어보니까 최근에 선수 본인이 진행하는 기부 캠페인을 홍보하기 위해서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청각장애인 지원 프로젝트도 연계한다고.
그래서 수어 통역사가 필요했던 거구나. 네, 손흥민 씨가 그런 부분에 관심이 많다더니 오랜만에 한국에 와서 특별히 마련한 자리래요. 참, 좋을 일을 하려는 사람에게 왜 저렇게까지 무례하게 구는 건지. 자자, 조용. 프로듀서가 무대 가운데 서서 다시 고함을 질렀다. 이제 기자회견 시작합니? 손흥민 씨는 최대한 간략하게 포부나 소개를 해주시고 질의응답 시간 갖겠습니다. 통역사는 여전히 곁에서 손흥민의 이야기를 수어로 옮기고 있었다. 제가 왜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요. 손흥민이 고개를 숙여 인사했다. 사실 이번에 은퇴하신 분들에게 작은 행사를 준비 중이고 그 행사를 중계하고 홍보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 인사도 드리고 싶어서입니. 그리고 그 과정에서 청각장애인 지원 캠페인도 함께 마련했습니다. 통역사는 침착하게 손동작과 표정으로 그의 말을 전했다. 프로듀서가 씩 웃으며 살짝 비꼬듯 물었다. 좋습 다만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싶기는 하네요. 방송국도 인력 낭비가 심하니 말입니다. 손흥민이 살짝 눈살을 찌푸렸다. 방송국 입장도 이해하지만 청각장애인 분들도 중요한 시청자들임니 시청권은 누구에게나 공평해야죠. 그래요. 나중에야 무슨 청각장애인들을 위한 장치나 그런 프로그램에 협조하겠지만 우선 우린 시청률과 광고가 우선이니까요. 그 장면을 지켜보던 주변 사람들이 웅성대기 시작했다. 저런 말까지 스스럼 없이 하다니 진짜 너무하네. 그래도 누가 저 프로듀서한테 뭐라 할 사람은 없는 건가? 저 작태를 다들 보는데 아무도 제대로 제지 못하네. 높은 위치라서 그런가? 그때 건너편에 있던 다른 감독이 저지하기 시작했다. 잠깐 프로듀서님. 통역사분은 사전에 협의된 것으로 알고 있습 괜히 문제를 만들 필요가 있을까요? 문제가 아니라 내가 잘못된 걸 바로잡고 있는 중입니. 우리 프로그램 제작 방식에 간섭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너무 지나치십니. 그리고 이런 방식으로 진행하면 이미 녹화하는 다른 방송사들도 난감할 텐데요. 난감하다면 여기서 철수하시겠습니까? 굳이 참견할 필요 없어요. 일순간 공중파 KTN 방송사 PD가 들고 있던 헤드셋을 벗으며 목소리를 높였다. 그럼 저희는 철수하겠습. 장애인 정책을 무시하는 이런 태도라면 우리 쪽도 방송 불가능하다고 판단됩니다. 그 말 책임질 수 있겠어요? 네, 저희 본사와 통화 끝났습. 이미 여기 분위기 전해 들었고 상부 결정으로 중계 철수가 가닥 잡혔습니다. 내가 MJN 네트워크의 메인 프로듀서라고 했죠. 그 정도 파워면 당신들 방송사도 우릴 무시할 수 없을 텐데요?
아니요, 우리도 시청자들 비난받을 일은 피하고 싶네요. 손흥민 씨 팬도 워낙 많고 이런 배려 문제는 아주 예민하거든요. 곁에서 스포츠 전문 채널인 SBSN 쪽 PD도 거들었다. 저희도 같은 의견입니. 이렇게 간다면 방송 송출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아니, 다들 미쳤습니까? 손흥민 씨 하나 때문에 중계 포기하겠다는 말이에요? 하나 때문이 아닙니? 이건 기본적인 존중과 관련된 문제고 시청자 항의도 무시 못해요. 특히 수어 통역 문제가 이렇게 대놓고 무시당하는 건 전례가 없으니 사태가 더 커질 겁니다. 프로듀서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좋아요. 그럼 나만 믿고 따르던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니, 대체 왜 다들 이 난리를 치는지. 손흥민이 다시 마이크를 들었다. 저는 단지 제 목소리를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었을 뿐입니. 농인 팬 여러분도 함께 소통할 수 있도록요. 제발 이 문제로 서로 상처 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프로듀서는 인상을 쓰며 대꾸했다. 이제 와서 배려하는 척. 연예인들 전부 다 이미지 관리용 아니었나요? 방청객들이 웅성대며 반응했다. 저건 지금 공개석상에서 할 말이 아니지. 정말 무례하네. 손흥민 씨가 뭘 잘못했다고. 누군가 이 상황을 수습 좀 해야 할 텐데. 안 되겠음, 너무 심각해요. 한 관객이 일어서며 주변을 둘러봤다. 이건 명백히 차별 발언이고 방송사들도 다 철수하겠다는데 어떻게 안 막나요? 다른 사람도 울분을 토했다. 정말 여기 관리자는 뭐 하죠? 최소한 사과하라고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스튜디오 안이 혼란스러워지자 중앙무대 쪽으로 스태프 몇 명이 달려나왔다. 프로듀서님, 아무래도 사태가 커질 것 같습. 아까부터 SNS 라이브로 이 광경이 중계되고 있어서 시청자 항의가 폭주한다는 연락이, 하, 이거 정말 대체 왜 이렇게 내 권위가 무너지는 거지? 좋아요. 그럼 잠깐 전원 정리 좀 합시다. 방송 장비 끄고 SNS 라이브도 중단하세요. 이미 늦었어요. 수천 명이 실시간으로 보고 있고 캡처 영상들도 퍼지고 있습니다. 젠장, 내가 이렇게 무시당하다니. 손흥민은 무대 한가운데서 어쩔 줄 몰라 하며 다시 한번 청중을 향해 고개 숙였다. 죄송합니. 저 때문에 이런 갈등이 생긴 건가 싶어서 그냥 저는 청각장애인 팬분들도 이 소식을 쉽게 접하길 바랐어요. 그러자 통역사가 조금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보탰다. 손흥민 씨는 어떠한 분쟁도 원치 않는다고 하십니. 그리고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소통의 자리를 만들고 싶었다고 전합니다. 자, 이제 됐고 기자들 질문 받겠습니다. 프로듀서가 재차 목소리를 높였다. 질문할 사람 손 드세요. 단 통역사가 답변에 개입하는 건 금지입니다. 그 말에 통역사가 어이없다는 듯 표정을 굳혔다. 저는 개입이 아니라 단지 수어로 전달할 뿐인데요. 필요 없대도요. 순간 카메라 셔터 소리가 우수수 쏟아지며 앵글이 프로듀서와 통역사를 번갈아 잡았다.
KBS 측 기자임니, 지금 프로듀서님의 발언에 대해 공개적으로 사과할 의향은 없으신지요? 사과, 무슨 사과요? 그냥 난 내 입장을 말했을 뿐이고 진행 방해되지 않게 하려는 거였어요. MBC 디지털 뉴스 팀인데요. 현장 분위기가 상당히 격앙되어 있습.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하면 이후에 큰 논란이 예상되는데 방송사가 책임을 지게 되지 않을까요? 책임은 제가 집니. MJN 네트워크는 나만 믿고 움직이니까요. 그때 옆에서 한 방송국 관계자가 작게 중얼거렸다. 이미 또 다른 메이저 방송사들도 철수하겠다고 했는데 혼자 책임질 문제가 아니잖아요. 응. 어차피 SNS에 다 퍼지고 난리도 아니겠어. 한참이 지나도 질의응답은 제대로 진행되지 못하고 프로듀서와 질문자들 사이에 설전만 오갔다. 손흥민 씨, 참다 참다가 정말 죄송한데 저희가 이 상황을 그냥 지켜보기만 할 수는 없어서요. 옆에서 한 관객이 일어나 손흥민에게 조심스레 말 걸었다. 그러게요. 다들 답답하실 텐데 솔직히 저도 지금 너무 당혹스럽습니다. 그때 한 스태프가 귀에 무전을 받더니 다급한 목소리로 끼어들었다. 프로듀서님, 지금 본사 이사장님께서 전화하셨는데 만약 당장 수어 통역 문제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 편성 자체를 전부 취소하겠다고. 뭐라고? 이사장까지 나서셨다고? 네, 이미 장애인 단체에서도 크게 반발하고 있어서 상황이 심각해요. 프로듀서의 얼굴이 순식간에 창백해졌다. 그걸 본 손흥민은 살짝 망설이다가 나지막이 말을 꺼냈다. 이렇게까지 문제가 커지면 누가 더 상처를 받을지 모르겠습. 다들 서로 감정을 누그러뜨리고 다시 얘기를 시작하면 안 될까요? 통역사는 여전히 흔들리는 목소리로 그의 말을 수어로 옮겼다. 프로듀서는 울컥한 듯 씩씩거렸다. 다시 얘기를 하자고요? 이미 망가진 판인데? 손흥민이 간곡하게 부탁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 다만 수어 통역사님은 이곳에 꼭 계셔야 합니. 많은 분들이 우리 대화를 이해하려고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내가 사과해야 된다는 말입니까? 주변 기자들과 방송 관계자들은 한마디씩 거들었다. 그렇습. 이건 프로듀서님이 너무 무리수 두신 거예요. 이미 편파적이고 차별적인 발언이 인터넷에 퍼졌습. 사과하지 않으면 방송사 전체가 위기에 놓일 수 있어요. 승인 없이 통역사를 내쫓겠다니 이거 완전히 권한 남용이잖아요. 프로듀서가 마이크를 다시 잡았다. 모두 들으셨습니까? 나보고 지금 대국민 사과를 하라는데 과연 그것이 이 사태를 해결할 유일한 방법일까요?
손흥민이 부드럽게 대답했다. 적어도 피해받는 분들이 계시고 공정성에 문제가 있다는 게 명확해졌습. 저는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분들이 함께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길 바랐는데 이렇게 된 이상 사과만이 아니라 제도적으로도 개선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카메라 플래시가 다시 세차게 터졌다. 각종 온라인 매체 기자들이 앞다투어 이 순간을 포착했고 방청객들도 스마트폰을 들어 동영상을 찍었다. 프로듀서가 버럭 소리를 질렀다. 아, 정말 기가 막히네요, 손흥민 씨. 당신도 스타라고 생각해서 만만하게 보였는데 예상 밖으로 나를 코너에 몰아넣는군요. 아니요, 저는 프로듀서님을 무너뜨릴 생각이 전혀 없습. 단지 잘못된 건 인정하고 함께 바로잡으면 더 좋은 방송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 나에게 뭘 어떻게 하란 말이오? 순간 한동안 침묵이 흘렀다. 수십 대의 카메라와 사람들의 시선이 프로듀서의 입술을 주시했다. 좋습, 그럼 내가 공개적으로 인정하죠. 수어 통역이라는 게 시청자를 위한 필수 서비스였다는 걸. 미처 내가 깊이 고려하지 못했습. 또한 손흥민 씨에게 무례한 태도를 보인 점 사과하겠습니다. 프로듀서는 최대한 차분한 목소리를 내려고 애쓰며 말을 이어갔다. 일부 관객 사이에서 야유가 섞인 한숨이 터져 나왔다. 그걸로 다 해결되진 않겠지만 시작이라도 해야지. 스태프들이 긴장을 풀며 안도의 숨을 내쉬었다. 저도 말씀드립니 미안합니. 특히 통역사님께 그리고 청각장애인 팬분들께 사과드립니다. 프로듀서가 씁쓸하게 고개를 숙였다. 내가 너무 시청률과 효율만 따지면서 인간적인 존중을 소홀히 했네요. 손흥민이 작은 미소를 띄었다. 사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많은 분들과 함께 통역사님 역할의 중요성을 다시 확인하게 됐습니다. 통역사는 붉어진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진심으로 받아들이겠습. 부디 이런 기회에 많은 분들이 수어 통역의 필요성을 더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주변에서 지켜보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박수를 치기 시작했다. 그래, 역시 사과가 먼저였어. 맞아, 문제가 터졌을 때는 솔직한 인정이 제일 중요하지. 잠시 뒤 스튜디오의 PD와 작가, 기자들이 마이크를 서로 건네며 이야기를 이어갔다. 이제 우리도 공식 입장을 발표해야죠. 사과와 함께 재발 방지 대책 약속이 있어야 시청자들이 신뢰를 되찾을 겁니다. 마습 그리고 손흥민 씨가 말씀하신 청각장애인 지원 캠페인을 본사 차원에서 적극 홍보해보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그러면 다 같이 참여하는 형태로 커뮤니티도 형성해보고요. 프로듀서는 고개를 들어 손흥민을 바라보았다. 그쪽이 생각하는 구체적 개선책, 뭔가 있습니까? 뭐, 가장 단순하게는 모든 인터뷰나 행사에 수어 통역이 꼭 포함되도록 규정을 만드는 거겠죠. 그리고 영상 편집할 때 자막 시스템을 필수화한다거나.
그 정도라면 우리도 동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위에서 기자들이 환하게 웃으며 박수쳤다. 이렇게 서로 협력하기로 하니 얼마나 좋습니까? 기왕이면 방송을 통해 더 널리 알려서 다른 제작진들도 참고하게 되면 좋겠네요. 프로듀서는 목소리를 낮추며 통역사에게 다가갔다. 실은 내가 저번에도 수어 통역을 무용지물 취급했던 적이 있었습. 그때도 문제가 조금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폭발적이진 않았어요. 이번 일을 계기로 진지하게 돌아보겠습. 아직 어색하지만 도와주실 수 있나요? 통역사가 미소 지었다. 물론입니. 제가 할 수 있는 건 기꺼이 돕겠습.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자리에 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 손흥민이 옆에서 말했다. 네트워크 사장님도 바뀔 때가 됐다고 늘 말씀하셨습. 시청률도 중요하지만 가치와 존중이 함께 갈 때 오랫동안 사랑받는다는 걸 깨닫게 해주는 장면이 아닌가 싶네요. 방청객들과 스태프들 사이에서 박수가 더욱 커졌다. 저희 MJN 네트워크는 프로듀서가 다시 마이크를 잡았다. 공식적으로 수어 통역을 모든 주요 프로그램에 도입하도록 노력하겠습. 또 장애인 접근성을 높일 구체적인 계획도 추진하겠습. 잘못된 부분은 책임지고 고치겠습니다. 비교적 진지하고 차분한 목소리였다. 손흥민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정말 다행입니. 그리고 오늘 일로 상처받은 분들께 제대로 된 보상과 사과가 전해졌으면 좋겠습. 저도 할 수 있는 선에서 힘을 보탤 테니 많은 분들이 바뀌었다는 걸 실제로 느끼면 좋겠네요. 기자회견장 이곳저곳에서 사람들이 일제히 환호를 보냈다. 이렇게 사태가 수습되다니 그래도 다행이네요. 진정한 변화가 이루어지려면 지금부터가 시작이겠죠. 그래도 공개적으로 사과했으니 일단 한 발짝 나아간 거예요. 방금부터 본사에서 추가 공지를 내렸대요. 이 이슈를 계기로 접근성 정책을 재검토하겠다고. 프로듀서는 스태프들에게 고개를 돌렸다. 방송 편성표 수정 들어가고 오늘 녹화분은 가능한 빠르게 편집해서 내보내도록 합시다. 단, 사과 장면은 절대 빼지 마세요. 그게 핵심이 될 테니까. 스태프들이 일제히 고개를 끄덕였다. 손흥민은 미소 지으며 관객석을 둘러봤다. 이제 혹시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자유롭게 질문해 주세요. 단, 통역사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누군가 손을 들었다. 변화가 실제로 언제쯤부터 적용될 수 있을까요? 프로듀서가 바로 답했다. 내일부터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은 내일 오전 회의에서 논의하겠습. 그리고 장기적 대책은 사내 TF를 꾸려서 마련할 예정입니다. 다른 사람도 손을 들었다. 손흥민 씨께서는 이 사건 이후로 또 어떤 활동을 계획하고 계신가요?
저는 제가 주도하는 기부 캠페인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 싶습. 거기에도 수어 통역 지원을 연결할 계획이에요. 방송사와 협력할 수 있다면 더 효과적으로 청각장애인 분들께 정보를 전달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환한 웃음이 번지며 여기저기서 정말 응원합니다 라는 응원 소리가 나왔다. 방송국만 변화하는 게 아니라 사회도 이런 문제를 좀 더 적극적으로 인식했으면 좋겠어요. 저희도 오늘 일 겪으면서 많이 배웠습. 앞으로는 절대 등한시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서 있던 스태프들이 서로 악수를 나누고 의사를 나누며 스튜디오 환경을 재정비했다. 무대 조명이 한층 부드럽게 바뀌었고 객석 분위기도 훨씬 밝아졌다. 통역사는 조심스레 프로듀서 옆에 섰다. 제 손동작을 유심히 보시면 의외로 이런 수어 표현에 재미있고 깊이 있는 부분이 많아요. 혹시 궁금하신 게 있으면 언제든 물어봐 주세요. 프로듀서가 미소라기엔 아직 어색한 표정으로 답했다. 알겠습. 앞으로 점차 배워보도록 하죠. 그리고 다시 한번 미안합니다. 괜찮습. 인정하고 바꾸겠다고 하셨으니까요. 저도 제 역할에 자부심을 느낄 수 있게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손흥민이 무대 앞쪽으로 걸어나와 카메라를 향해 가볍게 손을 흔들었다. 오늘의 일을 계기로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내길 희망합니. 저 역시 축구선수로서 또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소통의 장벽을 낮추는데 계속 힘쓰겠습니다. 어느 기자가 외쳤다. 네, 그런 의지 잘 받겠습. 저희도 많은 보도와 홍보로 돕겠습니다. 객석 곳곳에서 사람들은 박수를 치며 서로의 얼굴을 보았다. 이 정도면 앞으로도 관심을 갖고 볼만하지 않겠어요? 맞아요. 특히 청각장애인 분들께 정말 큰 힘이 될 거고, 그럼 여러 면에서 방송사도 이미지 좋게 개선되겠죠. 구독자도 늘어날 테니 이득이야. 다만 중요한 건 진심 어린 태도겠죠. 손흥민은 마지막으로 고개를 숙여 인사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지켜보셨지만 저도 많이 배웠습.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 감사합니다. 프로듀서가 한 걸음 다가와 어정쩡한 표정으로 덧붙였다. 저도 다시 말하겠습. 오늘의 논란으로 상처받은 모든 분께 사과드립니. 그리고 오늘을 계기로 한층 성숙해진 제작진이 되겠습. 방송도 사람을 위한 것이어야 하니까요. 통역사는 그 장면을 수어로 다시 한번 정성스럽게 전달했다. 그러자 방청객들 사이에서 자연스러운 웃음과 박수가 터져 나왔다. 프로듀서와 손흥민 그리고 통역사까지 나란히 서서 다시 한번 청중에게 인사하자 플래시가 연신 터지면서 이 화해의 장면을 담았다.
잠시 후 기자회견장을 빠져나가려는 사람들 사이에서 누군가 목소리를 높였다. 오늘 이 스토리를 주변에도 꼭 알리고 싶네요. 혹시 추가로 영상이나 인터뷰를 볼 수 있는지요? 한 작가가 마이크를 잡고 대답했다. 네, 저희 채널에 곧 전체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에요. 다음 편에서는 뒤에서 일어난 또 다른 에피소드도 공개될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렇군요. 그럼 계속 지켜봐야겠네요. 그 말을 듣고 다른 관객들도 작은 목소리로 서로에게 구독하고 지켜보자며 웃었다. 그러자 뒤에서 한 관계자가 조용히 웃으며 덧붙였다. 결국 이 작은 충돌이 더 큰 변화를 만들 기회가 되었네요. 앞으로도 비슷한 상황을 만나면 우린 오늘 일을 떠올리겠지요. 맞아요. 잘 해결된 덕에 모두가 많이 깨달았을 거예요. 스튜디오 조명이 하나둘씩 꺼지고 무대 중앙에서 프로듀서와 손흥민, 통역사는 나란히 서서 마지막 인사를 건넸다. 언론사 카메라가 그 모습을 끝까지 잡고 있다가 마지막으로 긴 여운을 남긴 채 조명을 전부 내렸다. 밖으로 나오는 길목에서 손흥민이 작은 목소리로 프로듀서에게 말을 걸었다. 혹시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함께 장애인 지원 프로젝트에 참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여러 분야의 협력이 필요해서. 프로듀서는 잠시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다. 물론이죠. 오늘 같은 실수는 다시 안 하겠습. 저도 진심으로 변하고 싶어요. 그 마음 그대로 전해주시면 될 것 같습. 그리고 여건이 허락한다면 축구 이벤트에도 놀러 오시고요. 아, 알겠습. 초대해 주시면 꼭 가겠습니다. 그들을 지켜보던 스태프가 미소 지으며 중얼거렸다. 이제야 뭔가 한편의 드라마가 끝났다는 기분이 드네요. 다른 한 명이 고개를 끄덕였다. 마무리는 해피엔딩이지만 이게 시작일 수도 있죠. 앞으로 더 나은 방송 문화를 만들 수 있는 기회니까요. 건물 밖에 서 있는 사람들은 모두 떠나기 전 한 번 더 이야기를 나누었다. 앞으로 이 스튜디오 자체에서 수어 통역사 배치가 늘어날 것 같네요. 큰 진전 아닙니까? 네, 진짜 정책으로 이어진다면 대단한 변화죠. 손흥민 씨의 영향력도 무시 못하니까. 그럼 우리도 협조해서 이런 사례 확산시키자고요. 장애를 넘어선 소통, 생각해보면 중요한 문제잖아요. 그래요. 작은 다툼이 컸지만 결국 긍정적인 길로 가니 다행입니다. 결국 다들 새로운 프로젝트 회의와 편성 일정을 잡으며 흩어져 갔다. 몇몇은 인터뷰 영상을 편집하기 위해 사무실로 달려갔고 다른 이들은 이번 사건을 보도할 기사 초안을 쓰느라 분주했다. 차에서 내린 손흥민이 인사를 하며 돌아서자 프로듀서가 머뭇거리다 가까이 다가와 작은 목소리로 마지막 인사를 건넸다. 다시 한번 고맙습. 진심으로 사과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것도 그렇고 또 기회를 주셔서요. 저야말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방송계에서도 많은 사람이 변화를 지지하면 좋은 세상이 빨리 오겠죠.
네. 힘이 되겠습니다. 두 사람이 악수를 나누는 장면을 사진 기자들이 빠르게 포착했다. 엔딩을 장식하기에 완벽한 순간이었다. 차에 오르기 전에 손흥민은 잠시 카메라를 향해 웃으며 외쳤다. 오늘 일 꼭 기억해 주시고 앞으로도 관심 가져주세요. 그리고 방송에서 달라질 부분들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 다들 함께 노력하면 금방 또 다른 좋은 소식 들려드릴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통역사가 모든 말을 수어로 부드럽게 전달해줬다. 그 장면이 SNS를 통해 실시간으로 전해졌고 많은 시청자들이 댓글을 달며 응원을 보냈다. 프로듀서가 다시 한번 가볍게 고개를 숙이고 스태프들은 다음 편을 꼭 확인해달라는 요청을 잊지 않았다. 아마 다음에도 충돌이 전혀 없을 순 없겠죠. 하지만 오늘로 인해 하나는 확실히 알게 됐습. 사람을 위한 방송, 모두를 위한 소통. 거기에 진심으로 힘을 써야 한다는 거요. 그가 그렇게 말하자 주변 스태프들이 미소 지었다. 우리도 계속 주시할 테니 시청자들도 구독해두고 지켜봐 주세. 정말 큰 변화가 일어날지 곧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럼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네, 모두 수고 많으셨습. 또 뵙겠습니다. 스튜디오 문이 닫히고 밖은 화창한 오후 햇살이 드리워졌다. 따뜻한 바람이 불면서 무거웠던 공기가 한결 가벼워진 듯 느껴졌다. 몇몇 관객은 남아서 정말 봐야 할 장면을 봤다며 서로 이야기를 나눴고 어떤 이들은 내일부터 저 방송사 다시 봐주자는 말로 웃으며 헤어졌다. 그렇게 한바탕 소동이었던 기자회견은 서로 다른 위치에 있었던 이들에게도 새로운 변화를 심어주었다. 그리고 남은 것은 사람들이 마음속에 품은 짧은 다짐이었다. 앞으로도 우리 모두 함께 지켜보고 필요한 목소리를 내자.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일 테니까. 다음 회의 주제, 실제 도입될 시스템은 무엇인가? 그리고 또 다른 갈등이 생길 때 이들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계속 관심을 가져주시면 여러분도 일상에서 비슷한 상황을 맞닥뜨릴 때 도움이 될 거라 믿어요. 혹시 여러분도 경험한 이야기가 있다면 공유해 주시고 다음 기회를 놓치지 말고 함께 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마드스타네어.